제가 저희 인생에서 처음으로 구매를 하고 사용을 해왔던 노트북은 레노버의 싱크패드였습니다. 거기서도 대학생이 막 됐을 때라 당연히 고성능의 노트북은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그 중에서 찾고 찾았던 제품이었고 애착이 또 많았던 제품이라 아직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월의 흔적 보이죠? 그래서인지 계속 어떤 제품들이 출시를 하고 있는지 관심을 가지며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늘 레노버의 제품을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고성능의 제품이라 요즘 저의 사용도에 매우 잘 맞는 제품이었죠. IT도 패션이다. Hi, 안녕하세요, 텐입니다. 오늘은 레노버의 프리미엄 PC 요가의 신제품 YogaPro9i 제품을 함께 봐볼 겁니다. 제가 이 제품을 단기적으로 계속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저와 같은 사용도를 가지시는 분들, 그리고 오늘 이 제품을 보시고 내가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싶은 분들은 한 번씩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이 제품은 이번 요가 9세대 라인업 중 대표라고 할 수 있는 9i인데요. 가장 고성능인 만큼 많은 부분들을 함께 할 수 있었죠. 게이밍부터 영상 편집, 포토샵과 같은 작업은 당연하고 캐드와 같은 작업이나 3D 모델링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어필이 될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보자면 전 세대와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요. 이게 환경을 생각해서 재활용 알루미늄이 제품의 상하단에 최소 50% 사용이 되었다는데 그건 그거고 그냥 전체적으로 프리미엄 느낌이 납니다. 전작과 같이 고급지게 잘 마감이 된 디자인을 볼 수 있고요. 제품의 색상은 Storm Gray, Tidal Teal 두 가지로 출시를 했죠. 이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각이 진 듯한 모습으로 보이지만 그 중에서 둥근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상판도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지만 하판 부분이 완연한 둥글둥글한 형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랫부분에 이렇게 바닥에서 띄워주기 때문에 발열관리나 키보드 타이핑 각도에도 도움을 주죠. 그리고 포트 구성도 보면 썬더볼트 4 USB-C 포트, USB-A 포트, HDMI, full-size SD카드 슬롯, 오디오 잭 단자가 있으며 이렇게 카메라를 차단할 수 있는 버튼도 있습니다. 키보드의 경우에는 바디 컬러와 같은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1.5mm의 travel 내유성, 0.3mm의 접사형 키가 특징이고 지금 보시는 건 국내 출시용이 아닌 글로벌 제품이어서 영문 키보드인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내 판매 제품에는 코파일럿 전용 키도 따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넘버 패드가 있는 풀 사이즈 키보드이며 키를 타이핑할 시에는 가벼운 느낌은 좀 없었고 적당히 반발력이 있어서 오랜 시간 타이핑하기에도 뭔가 적당한 키감이라고 느꼈죠. 소음도 이렇게 큰 편은 아니었어서 조용히 사용을 해야 하는 환경에서도 부담이 적을 것 같은 정도였습니다. 이 제품의 무게가 2.19kg인데 누군가에게는 무겁고 누군가에게는 가벼울 수 있는 그런 무게지만 이 제품이 16인치 화면 크기에 외장 그래픽 탑재 등 고사양 제품이라는 점, 거의 생산성, 일과 관련이 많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수준의 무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군용 등급의 밀스펙 인증을 받아서 내구성도 확인이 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음 성능과 제 사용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디스플레이와 스피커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데요. 먼저 터치스크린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게 인지하기 전에는 보통 노트북 디스플레이에다가 손을 가져다 대진 않으니까 뭔가 사용성에 도움이 될까 싶었지만 이 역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을 사용하다 다른 제품을 사용하면 뭔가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화면에 손을 갖다 댈 정도로 사용성에 도움이 되었죠. 지문이 묻어서 아쉽긴 할 텐데 그래도 있는 게 확실히 좋거든요. 반응성도 나쁘지 않았고요. 앞서 말씀을 드렸듯 16인치의 디스플레이며 16:10 비율의 3.2K, 최대 165Hz의 주사율, 최대 400니트의 화면 밝기, 그리고 100% DCI-P3, 돌비 비사 인증 등 높은 사양의 디스플레이 스펙으로 영상 시청은 물론 게임이나 포토샵 같은 작업을 할 때도 화면을 볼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거의 일자로 쫙 펴집니다. 뭔가 이전 버전보다도 더 펴지는 것 같은데 이런 기능은 회의를 하거나 잠시 디스플레이를 아래에 두고 활용을 할 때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개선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터치 디스플레이는 더 큰 역할을 하겠죠. 퓨어사이트 프로 디스플레이라고 부르던데 이게 제조사 내에서 PPI나 주사율 등 기준을 잡고 그에 맞추는 등급 같은 건데요. 때문에 생각보다도 디스플레이에서 장점이 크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산적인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색 영역이나 최대 밝기, 주사율 등도 중요하지만 화면비가 16:10인 게 크게 마음에 들었죠. 이 화면 비율이 생산적으로 사용할 때는 가장 최적화가 된 비율이라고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그리고 스피커 역시 4개의 back-to-back 서브우퍼가 있는 6개 스피커가 있고요. 요즘 거의 모든 제품들의 스피커가 꽤 중요한 스펙으로 여겨지는데 이 역시 놓치지 않은 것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 카메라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보시면 손잡이처럼 카메라 부분이 나와 있거든요. 이게 디자인적으로는 어떻게 와닿으실지는 개인마다 생각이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는 노치 형태의 카메라가 더 낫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그게 더 별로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와 같이 카메라가 밖으로 나와 있으면 디스플레이 내에 가리는 부분도 없고 작업 시에 더 많은 부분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일적으로 다가간다면 저는 장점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손잡이 역할을 해줘서 노트북을 열 때 자연스럽게 이 부분을 잡고 열게 되더라고요. 사양은 5메가픽셀의 IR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서 이 자체로 제로터치 로그인이 가능하죠. 윈도우 Hello 기능을 통해서 얼굴 인식으로 바로 로그인이 됩니다.
좀 그래도 살짝 감성 있게 찍히는데? 어떻습니까 이게? 겸사겸사 내장 마이크도 이렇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그리고 킬 스위치로 전면 카메라 차단을 바로 할 수 있어서 카메라로 인한 보안 불안에도 보다 안심할 수 있었죠. 이런 게 은근 좀 필요한 기능이에요. 그쵸? 다음 성능 부분을 보겠습니다. 사실 고사양의 제품인 만큼 이 부분이 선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이번 YogaPro 9i는 인텔 코어 울트라 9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었고요. 사실 제 사용도에 있어서는 캐주얼한 게임들, 그리고 영상 편집, 사진 편집이 주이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일단 노트북을 열면 바로 윈도우가 자동으로 부팅이 되는데요. 제품에는 윈도우 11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코파일럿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 사실 게임도 콘솔로 하는 편이라 컴퓨터 게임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요. 해도 뭐 오버워치나 메이플 정도? 그런데 이와 같은 게임들은 말했듯 쾌적하게 돌아가고요.
아무래도 포토샵이나 라이트룸 같은 편집 툴을 많이 사용하고 영상 편집을 주로 활용했기 때문에 저와 같은 활용도를 가진 분들이라면 꽤 만족할 만한 스펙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영상 편집은 제가 자주 쓰는 툴이 파이널 컷인데 프리미어 같은 툴도 짧게 짧게 사용을 하거든요. 이번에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더 많이 사용을 해봤고요. 때문에 퍼포먼스에서 부족함을 느끼진 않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편집의 경우에는 어떤 모션을 넣냐, 얼마나 레이어를 쌓냐, 효과를 얼마나 주냐에 따라 노트북의 성능이 달리 필요하겠지만 이 제품은 현재 최상급 라인의 제품군이기 때문에 노트북을 할 수 있는 최대 작업이 그냥 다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인텔 코어 울트라 9 프로세서 탑재로 이런 고성능 작업에 더 최적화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전용 AI 엔진을 이용해서 멀티태스킹도 더 좋아지고 뭐 이동 중에도 HD gaming 가능하고 가속화된 AI 기능으로 CPU, GPU, NPU 등 고성능 저전력 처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외 그래픽도 외장 그래픽을 탑재, 최대 1605MHz boost clock 등의 그냥 고성능 작업에 최적화가 된 제품 그 자체다 느낄 수 있었죠. 또 이게 인텔 에보 에디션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요. 그래서 얇고 가벼운 편인데 뛰어난 배터리 수명을 지원한다고 하죠. 이 인텔 에보 인증은 성능이나 썬더볼트 4 전송 속도, 와이파이 6 등의 연결성, 절전 모드 해제 응답성 등 이러한 조건을 충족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걸 하나하나 다 따지는 게 좀 어렵잖아요. 때문에 이 인증을 하나 받았다고 한다면 일단 프리미엄의 제품이다 라고 할 수 있는 인증이기도 하고요. 이거 보시는 분들도 이런 인증이 있으면 좋은 거니까 앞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노버와 엑스파워 기능이라고 이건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따라 전력을 효율적으로 할당해주는 기능인데요. 이 또한 작업 최적화, 효율성 등 도움을 주는 기능이라고 하니까 이 역시 탑재가 되었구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배터리는 전작에 비해 용량이 늘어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더 나아진 프로세서로 인한 전성비와 함께 보다 장시간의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배터리로 인한 불편함도 크게 없었죠. 마지막으로 AS 부분을 뺄 수 없는데요. 이게 제조사에서 상당히 신경을 쓰는 모습이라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YogaPro 9i는 기본 보증 서비스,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 ADP 서비스를 2년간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 조금은 더 마음을 편히 먹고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외산 브랜드 제품들은 이 AS가 아쉽게 여겨질 때가 좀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AS 서비스를 지원해주니까 이런 높은 가격대의 제품 구매에 있어 메리트가 느껴졌죠. 은근 물이나 커피 같은 걸 쏟을 일이 없을 것 같으면서도 있거든요. 이 제품의 가격이 약 250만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때문에 이런 프리미엄 AS 서비스는 무조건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제품을 구매하셨다면 프리미어 프로나 포토샵 등이 포함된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2개월 멤버십 제공을 무료로 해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요가가 마담웹 영화 콜라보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요가 9세대 구매 고객 대상 이 마담웹 마우스패드를 선착순 100분에게 증정을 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은 프리미엄 노트북인 레노버의 YogaPro9i 9세대 제품을 함께 봐보셨는데요. 저에게는 처음 말했듯 첫 노트북 브랜드였고 당시에는 고성능 제품을 사용해보지 못했는데 역시 시대에 맞게 매우 사용하기에 좋았다. 레노버라는 브랜드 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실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우리나라보다도 외국에서 예를 들면 사무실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그것도 윈도우로 고사양이 필요한 일을 할 때 많이 활용하는 브랜드라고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제품은 그 이미지에 딱 맞았던 제품이라고 사용을 하면서 계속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적당한 게이밍과 고사양 작업이 필요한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어필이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죠. 그럼 이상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텐이었습니다. 바이바이.